제목은 과정.
안녕하세요. 저는 서드버리에서 온 6학년 김벼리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올해는 3.1운동 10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1919년 3월 1일 우리 민족 대표 33인은 종로에 모여 독립선언문을 발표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걸 본 대표들은 자리를 인사동 태화관으로 옮깁니다. 기다려도 대표들이 오지 않자 한 이름 모를 학생이 단상에 올라가 독립선언문을 낭독하기 시작합니다. 5등은 자의 악, 조선의 독립국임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그리고 어느 순간 조용하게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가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우리 민족의 자유와 독립을 바라는 간절함을 담고 이 만세 소리는 무려 3개월을 이어집니다. 거기에는 많은 이름 모를 열사들의 목숨과 피와 땀이 함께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민족이 일본에게 저항하여 독립을 쟁취하고자 하는 간절함을 세계에 알린 3.1 만세운동입니다. 3.1운동 이후에 일본은 우리 민족을 다스리는 방법을 강경책에서 문화통치로 바꾸게 됩니다. 총칼 앞에서도 굴하지 않는 민족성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조선 글과 말을 쓰지 못하게 하여 우리 민족 정신과 혼을 빼앗으려 합니다. 그 와중에 대한민국 임시정부, 신관회, 의열단, 조선어학회 등 많은 저항조직이 만들어져 우리나라의 독립, 역사, 한글 등을 지키려는 노력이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3.1운동 이후에 일본에 대한 저항이 무력 저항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 후에도 일본은 우리 민족 정신과 혼을 빼앗는 방법으로 억압하고자 했고 그 긴 어둠을 뚫고 우리는 해방을 맞이합니다. 비록 우리 손으로 독립을 이뤄낸 건 아니지만 그것을 이루고자 했던 수많은 의사 열사들, 또 무언가를 지키고자 했던 의인들의 노력으로 많은 것이 지켜집니다. 그분들이 지켜낸 한글을 전 말하고 쓰고 지금도 익혀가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의 우리말에 대한 이해력이 깊어지고 더욱더 다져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 제가 지금 100주년이 된 3.1운동의 가치를 더욱 절실히 깨닫게 되었고 독립을 이루고자 했고 나라를 일으켜 세우고자 했던 우리 선조들의 눈물겨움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한인사회에서 개최하는 몇 가지 대회들을 준비하면서 전 입상이란 결과보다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 글, 우리 말, 우리 역사, 그리고 목숨 걸고 우리나라를 지켜주셨던 우리 선조들의 의로움까지. 이 정도를 얻었다면 이 과정이야말로 정말 큰 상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준비하는 과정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느끼셨을 겁니다. 어떤 것을 하기 위해서는 과정이라는 걸 꼭 거칩니다. 수많은 과정을 거치며 내가 다듬어지고 내가 가는 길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걸 준비하는 과정에서 제가 얻은 건 한국인이란 자부심입니다. 그것이 저를 성장하게 하고 그 성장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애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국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우리 글, 우리 역사를 지켜주셨던 우리 선조들에게 마음을 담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